안녕하세요, 이율스토이입니다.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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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와 고래와 가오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먼저 먼저 한번 볼게요. 먼저 향유고래? 향유고래를 잘 보시면은 얘가 멸종위기예요. 왜냐면은 뱃속에 뱃속에 향수를 만드는 무언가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 얘, 얘, 얘가 얘를 잡아서 지금 그걸 지금 향수를 만들려고 하고 있대요.
근데 아빠도 그 자리는 접어야 되는 건 알지, 이제? 지금 그 자리는 접고 가, 가야지.
에이씨. 그리고 이쪽에 대왕 오징어랑 보세요. 이쪽에 그 대왕 오징어 이쪽에 보시면은 이거 보시면은 이거 있죠. 이게 대왕 오징어랑 싸우이 그 흉, 그리고 잠깐만요. 그리고 이 이 이 뭐 얼굴에 그 대왕 오징어 싸운 흉터가 있어요. 근데 톱상어, 톱상어 두 번째 톱상어 이쪽에 배어가는 뭐 있죠. 그리고 밑에를 보면 못생긴 얼굴이 있어요. 못생겼죠? 네, 귀엽게 생겼죠? 그 귀여운데 컬렉터가 아니어서 귀여운 거예요. 컬렉터는 못생긴 얼굴이거든요. 그리고 꼬리, 꼬리는, 꼬리는 한 개, 그리고 지느러미가 네, 세 개, 그리고 지느러미가 네 개, 등, 등 지느러미, 배 지느러미 세 개, 있죠? 그리고 톱니가 듬뿍. 자, 이번엔 세 번째 가오리. 가오리는 보시면은 입이 엄청 뚜, 크고 뚱뚱하게 생겼고 찌찌가 있어요. 찌찌, 찌찌처럼 생긴 아가미겠죠? <laughs> 그리고 이번엔 세상에서 가장 난폭한 고래, 바로 범고래. 우와. 와. 자, 이번엔 제일 착한 고래, 제일 착한 상어. 고래상어. 입이 어딨지? 눈이 어딨어? 어딨지? 눈이 어딨지?
일단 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레몬상어. 레몬상어는 자세히 보시면은 아까 보니까 빨간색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또 있죠. 콧구멍이고 못생긴 얼굴이 있죠. 그리고 엄청 물 사나운 그런가 봐요. 이제 한번 싸워봐야지. 뭐 이렇게 팀 띵 가라 가라 레몬상어 가라 향유고래. 다시 한번 꼬리 공격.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다시 한번 꼬리 공격 빵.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다시 한번 꼬리 공격 팍. 우와. 이야. 깽깽깽깽 두두두두. 대왕 오징어랑 싸운 힘은 나의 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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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이마를 벅을 받은. 이야, 펑. 야 때리기 빵! 야 때리기 빵! 으, 향유고래 사망!
엄마.
이 사망하면 밑으로 내려가죠. 이거 이제 가라 가라 가오리 뭉개기 빵! 안 아파. 나, 나도 뭉개기 빵! 야, 십억 내려앉기 팡! 안, 아, 안 되겠어. 칼 공격 탕탕탕탕탕. 하지만 보호막이 있어서 안 통했다. 빠바바바. 야, 가라. 우, 오백 깔고 앉기 팡. 사망. 사망이고. 가라. 야, 가라. 야, 가라. 톱상어. 야, 가라. 뿔고격 두두두두두두. 야, 슈퍼 액션 플래셔. 음. 아니야, 나 이제 아직 안 죽었어. 호빵 콕콕콕콕.
우와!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꼬리 자르기 칭. 아, 내 꼬리 부러졌다. 아. 으아. 이야, 슈퍼 슈플래시. 쥐가 우리 사망. 아, 약간 보니까, 약간 보니까 입에 지느러미 같은 게 있네요. 그러면은 한번 죽는 거죠. 빨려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바로 사망하겠죠. 팍! 한번 빨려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건 아가미가 아니었, 이거, 근데 이건 죽으면서 사망. 야, 가라, 범고래. 야, 가라, 꼬리째 지느러미 자르기 팍! 이 물기깨, 아! 내 톡 부러졌어. 이 칼공, 아, 이 윙치기, 윙치기, 드릴 공격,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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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오, 이거 진짜 윙치기 드릴인데, 드릴로 갈, 드릴로 배 갈라버리기. 혓바닥 확, 아! 이 물속으로 숨어버리기, 팍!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야, 물속 밑에서 빨려버리기, 빨려버리기, 팍! 하지만 물속에서 빨려버리 그냥 불이 돼버린다. 네, 비, 팍! 으, 나도 안 아파. 나도 안 아파. 나 칼 있어서 안 아파. 한번 해봐. 배똥. 아! 아, 아프잖아. 내, 아, 내 이마. 이야, 물대포. 이야, 물대포. 이야, 슈퍼 슈퍼 슈퍼. 범고래 사망. 하지만 범고래는 세서 물었어요. 하지만 안 죽었어. 안 되겠어. 팀 바꾸기 팡. 안 되겠어. 고래상어 말려들이기. 안 통해. 팡. 지느러미 공격 빵. 안 통해. 꼬리 칼 공격. 팅탕 팅탕 팅탕. 아! 두두두두두. 안, 안 되겠어. 깨물기. 안 되겠어. 깨물지 못하기. 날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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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나 위에 있어. 응? 아, 슈퍼 액션 프레셔.
파! 아우! 하지만 고래상어가 사망했어요. 히히, 내가 제일 세지. 히히, 안 되겠어. 나의 필살기. 이야, 슈퍼 셔 플래셔 팍! 이렇게 해서 상어팀 승리! 오호, 상어팀! 이, 이제, 자, 이제 지영국을 데리고 올까요? 지영국. 아, 이제 지영국이 나갈 차례다. 야, 가라! 야, 가라, 지영국이 이제 나갈 차례다. 난 상어팀, 나도 상어팀, 난 고래, 난 고래팀, 나 고래팀. 에이. 아니, 난 고래, 나 그냥 상어팀. 아이. 이제 싸움. 뿔공격 팍. 이 새끼, 이 새끼인 척하기 뽀앙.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이 새끼가 아니잖아. 세금세금 다가가서 세금 세금 뒤에 머리 깨우자. 아, 오히히히. 안 되겠어. 유혹하기. 안 되겠어. 먹이인 줄 알고 유혹, 유혹하기. 마법 이 목인가 모르기. 이때도 잡아먹히려고 하기. 아우 아우 아우. 이, 이 조세토스 쓰기. 입, 이빨 빠지게 하고 이빨로 고드름 떨, 이빨로 떨구기. 이빨 빠져서 이빨 떨구겠어. 팍. 으. 어, 잠깐만. 이쪽에 가시가 박혔어. 네 개. 가시 네 개가 조금 박혔어. 으. 그래서 숨 못 쉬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나가 파. 못 나가 파. 못 나가 파. 우, 익사. 실제로도 그러진 않아요. 야, 가라. 야, 가라. 칼공격 칭칭칭칭 하지만 난 그런 칼공격 같은 거 안 통해. 야, 가라. 턱수염. 야, 가라. 턱수염. 떨어뜨기 팍. 빨판 공격 빵. 안 되겠어. 베어가르기. 나는 보호막이 있어서 그런, 그런 거엔 안 통한다. 팍!
하지만 장수거북은 보호막이 있어서 안 사망했지만 얘는 사망했어요. 이렇게 해서 상어팀이 오늘 사, 승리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진팀을 소개해볼게요. 나머지 진팀, 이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이 나머지에서 졌습니다. 이 친구들 졌고, 진처럼 물사망, 물사망했고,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친구는 톱상어예요. 이 친구는 고래상어예요. 이 친구는 레몬상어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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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는 백상어예요. 음, 음, 이 친구는 장수거북이. 음, 음, 자, 나머지를 한꺼번에 소개하겠습니다. 나머지를 한꺼번에 소개하겠습니다. 또 사망했어. <laughs> 자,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다음에 뽑아내요. 빠이빠이. 아! 머리공이요. 파우! 슈퍼 액션 플래시를 갈리기 차. 빨리빨리 구독도 눌러주세요.